개탄스러운 비극이 벌어졌구나. 메비우스 특전대가 연구시설을 점령해서 괴물들을 만들어낸다. 그들의 시험 생산용 전쟁기계 발리우스를 사용하면 혼종을 제거할 수 있다. 부품을 모아서 기계를 가동하라. 서둘러야 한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난 살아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력장 안에 배치해야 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 무리는 약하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무너질 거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대군주를 더 생성하세요. 아주 재미있는 친구들이라니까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대군주를 더 생성해야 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랑스러운 대군주를 더 생성해 주십시오. 대군주를 더 생성하세요. 내 머릿속 친구들이라니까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력장이 필요하다고 하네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그건 동력장 안에 둬야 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대군주 좀 더 뽑아내 주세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들이 온다. 빠르게 공격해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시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곰님. 실망시키지 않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최고의 친구를 위해 뭐든 하겠습니다.
명령 말씀만 하십시오.
그건 동력장 안에 둬야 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발리우스가 절반 정도 준비되었다. 계속해라.
듣고 있습니다.
광
동력장 안에 배치. 네.
자, 잘 봐라. 부품이 모여 출격 준비가 끝났다. 발리우스를 출격시키기 위한 최종 준비에 돌입했다. 조만간 전장에서 만나자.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이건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주시겠습니다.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이건님. 명령 명령을 주시겠습니다. 말씀만
대군주를 더 생성해야 합니다.
명령에 따르
적이 우리를 사냥하려 든다. 하지만 사냥꾼은 우리다.
여기는 데이비스 장군이다. 발리우스가 목표를 향해 가고 있다.
를 절교하겠습니다.
아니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만 하십시오.
동맹이 공격 연구 완료.
아니요. 센서마.
수용소가 붕괴됐다. 본종을 향해 사격 개시! 뫼비우스 특전대 같은 자들은 본 적이 없다. 우리가 놈들의 설비를 이렇게 박살냈는데 아직도 연구 결과를 되찾으려 한다. 연구 지역을 가로질러 달리는 열차에서 놈들을 찾을 수 있을 것이다. 한 놈도 살려두지 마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혼종은 죽었지만 발리우스도 하마터면 파괴될 뻔했다. 잠시 수리할 시간이 필요하다.
센서가 최적화되었습니다.
대군주를 더 생성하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전투가 힘들었던 탓에 발리우스의 부품이 필요하다. 발리우스의 부품을 절반 정도 모았다.
대군주 좀 더 뽑아내
말씀하세요. 라면 대기 중입니다. 라면 듣고
열차는 파괴되어 스캔 결과 생존자가 확인되지 않는다. 메비우스 놈들은 악행에 대한 죄값을 치르며 썩어갈 것이다.
적이 가까이 있다. 죽여라.
아주 효과적으로 작전을 수행하는군. 이제 부품이 다 모였다. 전투 시스템이 가동되었다. 안전검사가 아직 진행 중이니 조금만 기다려라.
생성해 주십시오.
그러겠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이죠? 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격 준비 완료. 혼종의 수용소로 접근하겠다.
뽑아내 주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군주를 더 생성해야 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기다립니다. 대기 중. 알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친구는 사랑구를 동정받습니다. 더 생성해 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기 중입니다.
수용소가 파괴되었다. 혼종의 공격을 집중해라.
모두 다 행복하리라.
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상 처치 완료. 이제 발리우스가 다시 싸울 수 있게 수리하겠다.
이거 이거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사전 진단을 수행한다.
대군주를 더
금방 끝날 거다.
무슨 일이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우리를 모욕한다. 우리도 답해준다.
그건 동력장 안에 둬야 합니다.
말씀만 하십시오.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이고님. 어? 안녕. 듣고 무슨 일이죠? 기다리고 있습니다. 무슨?
두 번째 열차가 접근하는 것을 감지했다.
응? 대기 중입니다. 명령을
어서 저 열차에 대한 공격을 시작하라. 혼종 수용소를 식별했다. 발리우스가 간다.
필요할까요? 이번 무슨
대군주를 더 생성해야 합니다.
반란군 녀석들 모두 저런 운명을 맞이하면 좋겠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게는 할 수 없습니다. 보급품이 항구에 도달했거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급품이 항구에 도달했습니다. 나쁜 녀석들이 벌벌 떨어지겠네요. 그건 동력장 안에 둬야 합니다. 보급품이 벌써 항구에 도달했습니다.
일정화되었습니다.
그렇게는 적이 오고 있어, 꼬마 친구들. 이제 나가서 인사라도 해.
수용소를 파괴했다. 혼종 목표 확인.
모두 다 굴복하리라.
원시 저그의 힘을 보아라.